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높은 산을 오르는 거라 여겼다. 마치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을 올랐던 것처럼 아들과 아들을 태울 장작을 앞세우고 천 번은 더 뒤돌아보았을 그런 산을 오르고야 마는 그런 것. 그리고 그렇게 정복된 모리아 산은 시온산이 되고 예루살렘 성이 되는 것이리라. 거기엔 다윗의 장막이 들어서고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진다. 정복된 봉우리들은 결국 둘도 없는 간증들이 되는 것. 니체가 그랬지. 나를 죽이지 않는 모든 것은 결국 나를 강하게 한다고. 내가 정복하기 어려웠던 산들은 결국 나를 빛나게 하는 것이라 나도 생각했다. 하지만 어찌 보면 믿음으로 사는 것은 이렇게 줄을 넘는 것. 숨 돌릴 여유도 주지 않고 쟁걸음으로 넘고 넘고 또 넘어야 하는 것. 백 번을 넘어도 쌀밥 한 숟가락도 태우지 못하는 것. 나에게 그럴듯한 알통도 성난 등 근육도 남기지 않는 것. 천 번은 넘어야 보이지 않게 조금씩 건강해지는 것. 나는 오늘도 이천 번의 줄을 넘었고 그나마 힘들어서 세 번 쉬었고 다섯 번도 넘게 다리에 걸렸다. 자꾸 걸려 넘어져도 내일 또다시 넘을 거다. 믿음으로 사는 것과 비슷하다. 안녕하세요. 인도 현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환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인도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만 명, 매, 매일 만 명을 넘어서 집계됐고요. 만 이천 명, 만 사천 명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확진자 수에 비해서 사망자가 많지 않다는 것을 어, 일말의 위로로 삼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봉쇄 조치를 어, 포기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생존보다 생계가 더 위협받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이죠. 물론 아직 어, 학교라든가 어, 대형몰, 아, 대형몰도 열었죠. 학교를 아직 안 열었네요. 어, 학교를 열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좀 반대가 좀 거세서 아직 지켜보는 것 같고 아직 국제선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 하루 확진자 만 명에서 만 이천 명 사이를 유지하거나 그 숫자가 늘어나더라도 완만하게 한꺼번에 뭐 이만 명, 삼만 명이 되지 않고 예측 가능한 수준에서 완만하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 국제선마저도 어, 시작할 확률이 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렇게 확진자가 느는 인도 비행기를 어, 다른 나라에서 받아준다는 전제가 되겠지요. 어, 인도는 계속해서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 의료 설비들이 사실은 안전하게 또 안정적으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대규모 확산, 팬데믹 상황을 대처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인구도 워낙 많, 많고 또 위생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많이 뒤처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빨리 어, 인도도 어느 정도 정상적인 수치로 돌아오기를 바라고요. 저희 사역도 계속해서 어, 고아원 사역, 어, 사역과 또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구호식품 사역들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그 예수전도단 그 와이엠과 어, 협력을 통해서 어, 아키플 학교 어, 중심으로 어, 미니 디티에스 혹은 화요 모임과 금요 모임과 같은 예배 모임을 진행해보면 어떨까, 훈련 모임을 해보면 어떨까 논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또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교회가 큰 규모로 모이지 못하지만 어, 저희 사역은 집교회, 하우스처치의 발전에, 발전이 이제 북동부 지역, 어, 도전적이고 교회가 핍박을 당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어, 어떤 체계화된 교단과 교회 조직이 커가는 것보다 집교회 조직이 이제 점조직으로 커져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것들이 더 잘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뭐 아내와 저는 뭐 다 큰 성인이니까 괜찮은데 어린 루아가, 루아가 많이 답답해하면서 뛸 곳이 없으니까 하도 뛰어서 침대와 소파를 <laughs> 망가뜨리고 있는데요. 네. 어, 하루빨리 루아가 조금 어, 그 답답한 것을 풀 수 있는 상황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또 한국에 계신 부모님, 어, 어머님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셔서 이제 부모님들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도네시아에 지진이 났다고 하면 인도에 사는 아들이 걱정되시는 분이시죠. 아무리 이야기해도 인도네시아와 인도는 참 다른 거다 말씀드려도 설득이 안 되는 것이 저희 부모님이신데요. 이제, 이제 자꾸 뉴스에서 막 인도 막 이렇게 나오니까 걱정을 너무 하셔서 지금 매일, 어, 전화를 드리고 안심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렇게 피가 말라 하셔서 <laughs> 걱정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 이 멜기세덱의 반차, 반차라는 것을 이제 그 번역하면 계열, 뭐 직위, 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표현이에요. 이제 옛날 한국어인데요. 어떤 그룹을 지어서 그 그룹 안에 이렇게 이어져 오는 것을 반차를 쫓는다, 반차를 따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어, 아브라함의 자손인 레위 지파, 그리고 레위 지파 안에 아론을 쫓아서 나오는 어, 대제사장직, 제사장직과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대제사장직을 이제 비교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제사장 직분이 훨씬 더 탁월하다, 더 뛰어난 거다. 그러니까 더 이상 과거의 제사와 제사장과 이런 것에 얽매여서 자꾸 되돌아가려고 하지 마라 라는 이제 설득을 계속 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히브리서는 제오 복음서다. 되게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러니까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이 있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이 있죠. 이것을 그 사복음서라고 하, 합니다. 그래서 공관복음, 관점이 비슷하다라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이 하신 일, 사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을 하고요. 요한복음은 그 공관복음과 또 조금 다른 관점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 자체에 조금 더 관심을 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브리서를 제오 복음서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예수 그리스도의 천상사역에 대해서 그 또 다른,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되 좀, 어, 마태 사복음서와도 또 다른, 어, 어, 관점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음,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모든 것들보다 뛰어나신 이유, 뭐 그렇게 또 정리, 정리할 수 있겠죠. 하여튼 그, 어, 그 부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제사장보다 더 뛰어나다. 어, 그런데 이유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그의 족보, 어, 그러니까 원조가 어디냐라고 했어요. 제, 제사장의 원조가 어디냐, 뭐 아론이나 뭐 레위인인 것 같지? 아니야. 멜기세덱이 원조야. 창세기에 나오죠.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은 신구약 전체에서 가장 신비로운 인물이에요.
<laughs> 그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만남을 통해 갑자기 등장한 그 사람은 이게 문맥도 좀 없어. 갑자기 나타나. 전쟁하고 돌아오는 <laughs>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 십일조 받고 소개되는데 뭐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소개되죠. 어, 그는 왕이면서 제사장인 존재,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게 흥미롭냐면 노아 홍수 사건 이후에 세상의 역사가 거룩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진행이 될 것 같처럼 보였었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되죠. 그렇게 안 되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인간의 역사가 더 발전하는 것을 그 최강력한 전염성과 그 이 힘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이렇게 묻혀버리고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계열이 그 어둠의 계열, 세상 나라 백성들에게 완전 이제 잠식되어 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불러내셔서 그를 통해서 새로운 어, 거룩한 백성, 셈 계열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을 이렇게 세우시기로 이제 결정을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 하나님을 예배하던 여호와 신앙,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흐릿해지고 없어진 것처럼 보이고, 이제 그게 다 없어졌으니까 아브라함 통해서 새로 시작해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그 신앙을 이어오고 있는 존재가 나타난 거예요. 그 존재들의 왕이 나타난 거예요. 제사장이 나타난 거예요. 그 멜기세덱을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을 어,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 하죠. 그래서 히브리서는 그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뜻이 의의 왕, 평강의 왕이라고 이렇게 번역될 수 있다고 하죠. 살렘 왕 이렇게, 이렇게 샬롬 왕 이렇게 되는 거죠. 샬롬, King of Shalom, King of Peace, 그죠? 그래서 솔로몬도 사실 샬렘 왕입니다. 평화의 왕인 거죠. 모든 것이 이제 전쟁이 끝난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토 그 영토를 앞, 그 다윗이 다 회복하고 나서 더 이상 전쟁할 필요가 없어진 평화의 시대 왕이 된 것이 이제 솔로몬, 몬, 샬렘 왕 솔로몬이 되는 것이죠. 아무튼 그런 그런데 아무튼 이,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에 대한 표현이 너무나 그 재미있는 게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이건 거의 예수 그리스도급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 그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구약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구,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약의 예수님께서 본체이신 원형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형이신 예수님의 그림자로 나타난 것이 어, 멜기세덱이 아닌가. 그래서 이후에 어, 나타나신 그 그리스도를 또 설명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멜기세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그럴 법도 한 게 이게 그 예수님 왕이자 예수님께서 왕이시자 제사장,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그리고 그 의의 왕, 평강의 왕, 이것은 예수님을 수식하는 <laughs> 단어이거든요. 감히 어떻게 다른 왕에게 의의 왕, 평화의 왕을 붙이겠습니까? 예수님이 계신데 말이죠. 그러니까 어, 멜기세덱은 구약에 갑자기 등장했지만 이렇게 원형으로 오신 십자가에 나타나신 예수님의 원형의 모습, 그 그림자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언급되어진, 구약에 언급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도 그것을 연결해서 그 예수님이 그와 같은 그의 전통을 따르는 그의 반차, 계보를 따르는 왕이시고 제사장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실상 이스라엘 왕이 필요 없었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 국가가 이스라엘이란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왕을 대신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나라를 이끌면 되었습니다. 이 왕 같은 제사장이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사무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는 왕이 아닌 제사장이었지만 마치 왕과 같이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사였었죠. 그는 왕으로서 스스로 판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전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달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왕과 같은 권위를 가질 수 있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세상 나라의 강력한 왕이 어, 왕 중심으로 의기투합해서 정복전쟁하고 이렇게 번영하는 걸 보면서 야, 우리도 왕이 있으면 하나님보다 왕이 더 필요한 게 아니냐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대신한 왕을 구하는 죄를 범했죠. 그러니까 이제 요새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이제 남자들이 어 뭐 플레이스테이션을 사고 싶어요. 혹은 이제 사양이 좋아진 컴퓨터를 사고 싶을 때, 혹은 뭐 스마트폰 아직 때가 안 됐는데 가고 싶을 때 이제 그런 표현 많이 쓰죠. 허락보다 용서가 빠르다. <laughs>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려고 새로 신형 스마트폰 사거나 뭐 전자기기들 여자들이 볼 때 쓸데없는 거 사려고 할 때 허락을 받는 것보다 눈 딱 감고 질러놓고 용서받는 게 빠르다. 이런 말들 요즘 재밌는 말로 하는데요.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것이 사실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게 눈에 보이기는 허락이지만 사실상 용서인 거예요. 왕을 구한 거. 어, 왕을 구하되 끈질기게 구하여서 결국 하나님이 어, 왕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이는 건 어, 허락이었지만 사실은 용서인 거죠. 이게 왜, 왜 용서가 되냐? 내, 이게, 이게 부부가 결혼했어요. 남편이, 남편이 요즘 같은 시대에 다른 여자와 만나도 되냐고 얘기를 한다면 그게 허락이 되는 걸까요? 안 되는 거죠. <laughs> 큰일 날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관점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구했다는 것은 제가 비유드린 그것만큼이나 어, 사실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그런 일 중에 하나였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보시고 왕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그 왕에게 율법의 규명, 계명을 지키고 따르면서 이렇게, 어, 음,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이렇게 할 수 있게 계획을 하시죠. 물론 우리가 이제 열왕기 상하와 역대기를 보면서 그렇게 참 안 되는 거라는 것을 또 알게는 되죠. 근데 재밌는, 어, 재밌는 것은 그렇게 왕이 이제 주어지다가 예수님 시대에 이렇게 와서 다시 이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제 바뀝니다. 더 이상 왕, 이스라엘의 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 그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제 그게 극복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허락받아, 허락받아, 허락보다 빠른 용서로 주어졌던 왕이 사라지고, 그래서 신약에 나오는 왕들, 헤롯이나 이런 왕들, 뭐 카이사르 이런 로마 황제들 이렇게 되게 부정적인 이미지로 나오잖아요. 이제 그를 대체할 존재가 바로 완성하실 존재가 예수님이신 것을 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음, 히브리서 저자는 이 멜기세덱을 통해 예수님을 유대교와 기독교의 사, 사이에 머무르며 여전히 구약과 구약의 율법, 그 제사와 제사장으로 대변되는 그 권위에 흔들리는 신자들에게 무엇이 더 우월한 것인지를 계속해서 이렇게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붙들고 있는 그거 아는데 예수님이 그걸 완성하셨어. 그리고 더 우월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레위 계열을 쫓은 제사장을 쫓지만 지금 예수님이 오리지널을 갖고 계셔. 오리지널이 어디 제사장의 오리지널 원형이 구약에서는 멜기세덱을 통해서 시작됐잖아요. 하나님이 직접 세우셨고 영원하시고 흠이 없는 그런 평화와 의의 왕인 제, 대제사장 멜기세덱. 그 모습을 문 사실상 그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 이렇게, 이렇게 던, 미리 던져져 있는 어떤 힌트들이었던 거죠. 단서들이었죠. 그래서 음, 예수님의 제사장직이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설명하면서 첫 번째는 그 원조가 예수님께 있다. 왜냐, 그 원조가 멜기세덱인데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인 레위와 아론의 반차보다 먼저 더 완전한 형태의 대제사장직이 멜기세덱에 있고 그것을 예수님이 계승하셨다. 그 계열에 계시다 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더 우월하다고 설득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은 완전하고 영원합니다.
혈통을 통해 정해지던 대제사장직은 어쩔 수 없이 어떤 자가 흠이 좀 있을지라도 세워야 합니다. 근데 사실 인간이기 때문에 흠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막 죽어나가기도 하고 다리에 끈 묶어서 끌어내기도 했죠. 죽어버리면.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흠이 어, 없으신 분이시죠. 그리고 또 인간의 제사장직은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뀌게 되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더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더 완전하고 영원한 것이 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그 사무엘 시대의 백성들의 어, 어, 철이 없는 요구로 인해서 어, 마지못해 용서와 같은 허락으로 주어졌던 왕의 제도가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지면서 어, 다른 왕이 세워지신 것이 왕 같은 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거죠. 그는 의로우신 평화의 왕이십니다. 불의한 왕들만이 백성을 착취하던 그 시대에 주님은 의롭고 평화를 주시는 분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고 유대교의 그늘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어, 어, 기독교로 나오도록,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예수님께로 나오도록 이렇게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묵상을 한 말씀을 읽으면서 되게 흥미로웠던 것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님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배교의 위교, 이제 그 기독교를 떠나고 예수님을 떠날 위기에 처한 신자들을 위로했다면, 이 베드로서 전서를 보면, 베드로서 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어, 모든 성도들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는 극심한 배교와, 아니 배교라, 고난과 핍박 가운데 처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사, 노사도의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거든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 비슷하죠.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그 믿음을 완주하라고 이제 격려하는 어, 내용인데, 거기에서 베드로 역시 어, 베드로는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예수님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이 땅에서 성도들은, 그를 따르는 신자들은 예수님의 보이는 형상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대리통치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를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대, 왕 같은 대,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를 따르는 신자들을 향해 어, 어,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하는 것은 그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자들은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명확하게 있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왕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다스린다는 거죠. 통치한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영역 가운데, 직장과 가정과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그 땅을 다스리고 그렇게 운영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시된 것이 의로움, 거룩함과 평화이죠. 화평함이죠. 이걸 실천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나 같은 게 아니라 뭐 내가 더 특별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말씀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고 노골적인 악의와 노골적인 죄의 욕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이죠. 신자인 우리 말씀의 비춤을 받아서 스스로를 절제하고 죄를 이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만이 있어도 그렇게 의롭고 화평하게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일인데 그렇지 않은 세상에서는 얼마나 어려울까요? 직장생활 하시는 여러분, 사회생활 하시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정말 여러분 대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사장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그에게 속한 백성들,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나가 하나님께 이렇게 중보기도하는 사람인 거예요. 중보기도한다는 게 뭐냐면 변론해 주는 거죠. 하나님 용서해 주셔야 돼요. 저 사람은 사, 이러이러한 사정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이, 이게 중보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직분이 그건 거예요. 백성들의 그 죄를 대신 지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삶의 가정의 현장과 직장의 자리에서 제사장직을 갖는다는 것은 같이 생활하는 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는 거죠. 잘못을 이렇게 커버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거죠. 고통과 어려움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도록 내 것을 포기하고 또 섬기는 거죠. 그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 말씀의 결론이 항상 그, 그, 그곳으로 향하지만 우리에게 기대되는 요구가 너무나 큽니다. 우리의 존재에 비해서 너무나 어렵습니다. 어, 그러나 또 동시에 우리에게 임한 은혜가 너무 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너무나 큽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지금도 보좌 옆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를 돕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고 계신 우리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믿음으로 의로, 의롭고 의료, 의로운 평화의 왕으로 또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살아내신 그 삶을 살아내신 예수님의 본을 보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능력을 힘입고 간구하는 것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변화되고 그런 우리에게 주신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오늘도 여러분이 계신 삶의 현장에서 펼쳐내시기를 축복하고요. 저도 어, 갇혀 지내긴 하지만 이 현장에서 어, 의로운 평화의 왕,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